The sun goes down and the moon comes up.
2023학년도 수능 기출문제 21번 보시겠습니다. 밑줄 친 make oneself public to oneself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의미하는 바는 좀 지엽적 정보이기 때문에 글 전체의 내용보다는 핵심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Coming of age. 자, come of age 예전에도 한번 수능에서 나온 표현입니다. 이 age라는 게 어떤 단계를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서 어떤 한 단계의 큰 부분, 그것을 이제 시간으로 표현하면 바로 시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석기시대 하면 Stone Age. 사람에게 있어서 age의 단계를 나누자면은 유년기, 청년기, 노년기. 큰 범주에서 우리가 많이 나누는 것이 바로 미성년과 성년을 나누는 그 age의 구분이죠. 어떤 age에 왔다라는 것은 비로소 이제 이 age에 도달했다는 건데, 사회적 규범으로 이 age가 됐다 안 됐다를 나눠서 보통 금지하거나 하는 것들이 많죠. 미성년과 성년의 구분인 건데, 성인이 되면 흡연, 음주 뭐 이런 거라든지 청불 이런 것도 이제 시청하거나 뭐 이렇게 많이 나뉘어집니다. 이 age가 이제 왔다라는 것은 비로소 이제 뭔가를 할 나이가 되었다라는 것으로 이제 성인이 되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성인이 됐다라는 것은 일이나 프로젝트 같은 것의 어떤 진행 과정에서 보자면은 그 단계에 이르도록 발전이 되었다 이런 의미도 될 수 있겠죠. 그래서 come of age 하면은 발전하다, 성장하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뭐 쭉 읽어보면 알겠지만은 다이어리에 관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이어리가 성인이 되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발전하다, 성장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제 문장 보시죠. Coming of age 나왔습니다. ing 나왔을 때 뭐 있나 없나? 콤마. 그렇죠. 콤마가 있으니까 얘는 getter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하면서도 되겠고 뒤에 나오는 주어 the personal diary를 수식하는 형용사처럼 봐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발전한, 뭐 성장한 personal diary가 이렇게 하면 되겠죠. In the 18th and 19th centuries입니다. 자, 18세기, 19세기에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내가 말이야, 왕년에는 이랬지, 나 때는 그랬지. 포인트 1. 라떼는 말이야 나오면 버려. 물론 과거에 있었던 어떤 내용에 대한 중심을 얘기할 때도 있긴 있어요. 하지만 보통은 이 옛날 이야기는 예전엔 그랬지, 근데 요즘은 이렇게 됐어 라고 하면서 어떤 시간의 경과 추이를 통해서 핵심 내용을 뒤쪽에서 얘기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대개 지문에 나오는 라떼는 버리는 게 일반적입니다. 됐어요. 18, 19세기에 성장한 개인적인 다이어리가 became 뭐가 되었냐? centerpiece가 되었어요. 말 그대로 센터에 있는 piece 물건입니다. 핵심 뭐 이 정도가 되겠죠? 그 다음 뭐의 핵심이 되었냐 하니까 in the construction of modern subjectivity. 말이 슬슬 주옥 같아지기 시작했지요. 구축, 건설. 뭐의 구축 건설이냐? Modern subjectivity에.
그냥 subject도 아니고 subjectivity는 또 뭐래? 네, 이것도 뭐 그냥 주체, 주제, 뭐 핵심 뭐 이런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어요. 아무튼 잘 모를 때 거기에 매달리지 마세요. 주옥 같은 문장들일수록 단순화시키고 가볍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영어 그대로 subjectivity의 construction의 핵심이 되었다 생각하세요. 정보가 안 드러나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그 다음 계속 봅니다. 컴마 다음에 at 전치사 보이고요. The heart of which가 보이는 순간 아, 전치사 관계대명사구나. 포인트 2로 가시죠. 전치사 관계대명사는 20번에서도 설명을 했어요. 어렵게 보지 마세요. 관계대명사도 어쨌거나 이 자체로는 명사의 기능이기 때문에 전치사 명사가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전명구는 부사로 이해하면 된다 그랬죠. In which 나오면은 그냥 in it 하고 똑같다고 생각하고 그 안에서 하면 되고 from which 뭐 이렇게 나왔을 때도 뭐로부터니까 from it 이라고 보면 그것으로부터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여기 앞에 뭐 명사, of 명사로 하나가 더 걸려있다 해서 달라질 건 없어요. 그러면 at the heart of which 나왔어요. 여기에 it이 있다고 그냥 생각하고 그 다음에 and를 붙여서 연결하면 되는 겁니다. 별거 없습니다. At the heart of it 그래서 그것의 중심에, 앞에서 얘기한 이 부분의 중심에 is 보이는 순간 으아, 이 문장 이거 뭐 또 치트키 벗어났네? 포인트로 가시죠. 문장의 첫머리에 부사 상당하고 물론 전명구 포함입니다. 뒤에 동사가 띡 나오더라. 오, 어떤 일이 벌어졌다 그랬어요. 주어가 없습니다. 여기에 전명구에 걸린 명사는 절대 주어가 아니라 그랬어요. 이 명사는 전치사에 걸리면서 그냥 이렇게 묶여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가 없다. 어떻게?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가 된다라고 했어요. 이런 현상은 어디에서 나타나나 그랬죠? 바로 유도부사 there이 이끄는 일형식 문장 There is a book 에서처럼 일형식 도치문입니다. 전형적인 일형식 도치문. 부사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명사 나옵니다. 그래서 어법 문제의 핵심은 이제 이 동사의 수의 일치, is냐, are냐, 뭐 이런 거 묻는 어법 문제 나올 수 있다 그랬죠. 여기 있는 이 명사에 낚여가지고 요걸 보고 동사를 선택하면 안 되는 겁니다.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이기 때문에 얘를 보고서 동사의 수를 일치시키는 게 맞다라는 거죠. 얘 낚이지 마라 라는 게 어법 포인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어쨌거나 여기에 is든 are든 나오면 이제 완전 자동사로서 있다라고 해석할 줄 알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뒤에 나오는 명사를 뭐뭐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방금 전치사관계대명사를 전명구의 떨거지 부사로 보면 된다 그랬으니까 이 떨거지 다음에 뭐가 있다 이렇게 해석 붙이면 됩니다. 본문 가죠. 그것의 중심에 있다. 뭐가 있냐? 여기서부터 주어요. The application 나오는데 application of reason and critique to 하고 나오는 순간 아, 요거 포인트 갑시다. 3살 버릇 apply A to B 나오죠.
즉 3살 버릇 80까지 간다라는 얘기예요. 동사일 때 apply가 A to B의 형식으로 자주 취하는 것처럼 얘가 품사가 명사인 application으로 바뀌었던 applicable이라는 형용사가 됐건 똑같이 얘는 이렇게 바뀌었어도 지가 하던 버릇 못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문장 다시 보시면 application of reason and critique 다음에 나오는 이 to를 보는 순간 아, 동사 apply일 때 A to B 하고 똑같은 구조구나. 그래서 앞에 있는 이 부분을 A로 보고 to 이하에 나오는 부분을 B로 보면 끝. 이 A를 B로의 적용에 있다니까 즉 A를 B에 적용시키는 것에 있다. 이렇게 의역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reason and critique 뭐 이성과 비판이든 비평이든 상관없어요. 뭐 갑자기 뭐 칸트 이런 사람 이름 떠오른다면 그냥 그걸로 그뿐이고, 아무튼 이 reason and critique를 어디에 적용시키느냐 하니까 the understanding of world and self, 세계와 자신에 대한 이해로의 적용에 있다. 결국 이쪽에 적용시키는 것에 있다라고 합니다. 이건 또 뭔 말이야? 아직 읽어도 잘 모르겠죠? 계속 갑니다. 주옥 같은 문장에 낚이지 마라. 그냥 가버리세요. comma which 나오니까 계속적용법이고 선생님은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도 그냥 부가 설명이니까 부사 상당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냥 and라고 이어지는 문장이 연결되고 which는 역시 그냥 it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allow 했습니다. 허락했다. 뭐 하도록 해줬냐? 뭐 allow도 이제 뭔가 이렇게 해줬다는 거니까 중심 내용이 이제 조금 드러나기 시작했다고 보면 되겠어요. The creation of a new kind of knowledge. 창조인데 뭐 어떤 창조냐니까 어떤 새로운 종류의 지식의 창조를 허락해 줬답니다. 새로운 지식의 창조인데 이 새로운 지식 말 그대로 a가 있습니다. 아직 막연해요. the라면 뭔가 지시하는 구체적인 정보가 있겠지만 a는 부정관사입니다. 불특정하다는 얘기예요. 아직 정보가 안 드러난 거예요. 그러니까 비록 allow는 나와 있었지만은 세부 정보는 없다. 네, 넘어가요. Diary's work central media. 와, 여기 오는 순간 뭐야 이것도. 응? 수능형 문제의 주옥 같은 고질병 말 바꾸기가 또 나왔습니다. Centerpiece라는 이 말을 central media로 말을 살짝 바꿨을 뿐이에요. 다이어리가 central media였다. Through which 역시 전치사 관계대명사입니다. Through it 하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and로 이어가면 되죠. 그것을 통해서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enlightened가 동사인 것 같았지만 아니에요. and 다음에 free라는 형용사가 보이잖아요. 그러면 얘도 형용사입니다. 즉 pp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subject가 명사가 되고 뒤에 보다시피 could be constructed 하고 동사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주어, 얘가 동사가 되는 겁니다. 관계사절 안에서 enlightened 된, 뭐 개발된 그리고 자유로운 subject가 construct 되었다.
예, 그냥 똑같은 말 합니다. 아유, 허무해. 허무하죠. 위에 이 표현 그대로 subjectivity를 subject로, 그 다음에 construction을 constructed. 뭐가 달라요? 여기에 있는 이 표현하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표현하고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시간 낭비한 거예요. 그렇구나 하고 또 계속 가는 겁니다. 핵심 내용이 아직 안 나왔어요. 뭔가 그 주옥 같은 표현들만 잔뜩 늘어놓고는 문제를 풀 수 있는 핵심 내용은 하나도 없습니다. 계속 가죠. They provided, 그들이 제공해줬대요. 뭔가 제공해줬으니까 뭔데 좀 신경 써서 읽어보죠. A space를 제공해줬대요. 장소 다음에 where이니까 관계부사죠. 앞에 명사고 관계가 있으니까 관계사절로, 형용사절로 이해하는 겁니다. 그냥 수식. 자, 그러면 어떤 space를 제공해줬냐? One could write daily. 사람이 매일같이 쓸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해줬다. 뭐에 관하여? Her whereabouts, feelings and thoughts 같은 거예요. 자, about 하면은 뭐뭐에 관하여 이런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장소 여기저기에 관하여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주변, 혹은 소재, 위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그녀가 뭐 오늘 들러봤던 곳, 그리고 어떤 감정, 그리고 생각들에 관하여서 매일같이 쓸 수 있는 장소를 제공했대요. 헐. 한마디로 일기장입니다. 자, 이렇게 단순화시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주옥 같은 문장일수록 단순화시켜라. 이제 뭔가 도움이 되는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Over time이니까 시간의 경과입니다. 라떼가 이렇게 나왔을 때는 옛날에 말이야 하면서 이제 나오고는 시간이 경과하면서 이제 요즘의 얘기로 슬슬 넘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turning point 앞에서도 있습니다. turn. 뭔가 전환점이 이루어지는 부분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는 좀 신경을 써봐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Over time and with rereading 하고 끊어야 돼요. 여기 콤마 콤마 이어지니까 이 and로 계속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렇게 보면 안 돼요. 그렇게 나열될 때는 and가 마지막 나열의 앞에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문장 구조를 볼 줄 모르는 친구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뭐 헷갈리기 시작할 수도 있어요. 보시다시피 콤마 콤마 콤마가 이제 이어졌다 칩시다. 여기 and 있잖아요. 여기 and 있는 이 happenstances라는 요 명사까지를 어디서부터 여기 disparate entries부터를 명사, 콤마, 명사, 콤마, and 명사로 주어 부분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뒤에 이제 could be rendered 하고 동사문 나오잖아요. Over time and with rereading까지를 하나의 떨거지로 부사상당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and가 가볍게 부사를 연결하고 있을 뿐이에요. 자, 그래서 시간이 경과하고 제1기를 가지고서니까 다시 뭐 반복해서 이제 여러 번 읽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disparate 하면 뭐 종류가 다른, 이질적인 뭐 그런 의미인데 various의 개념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entry 하면 목록, 열거 뭐 이런 건데 뭐 여러 가지 사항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이벤트나 happenstances 다 같은 말이에요. happening 뭐 이렇게 해도 될 걸.
자, 아무튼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could be rendered, render, make와 같은 의미고 위에 표현으로 하자면 construct죠. Into 뭐로 만들어질 수 있었냐? Insights and narrative로 통찰과 어떤 이야기 뭐 이런 걸로 이제 만들어질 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About the self, 자신에 대한. 뭐 아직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render, insight and narrative about the self가 subject를 구성한다는 이 말이랑 아니면은 저 위에서 봤던 construction of modern subjectivity하고 다를 게 없잖아요. 시간은 흘렀지만 지금 똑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역시 중요도가 떨어지죠. And allowed니까 또 allow 나왔으니까 또 신경 써 봅니다. Allowed for the formation, 허탈하죠. 또 줄 그어 봅니다. The formation of subjectivity. 말 바꾸기 또 한 거죠. Construction을 formation으로 바꿨을 뿐이에요. 억울합니다. 이때까지 읽은 게 억울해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계속 가는 겁니다. 자, 드디어 구세주가 나오는 겁니다. It is in that context that 보이는 순간 아 포인트 가죠. It is 명사 that 혹은 it is 부사 that 이렇게 it is that 사이에 명사나 부사가 보이면 이거는 강조하고 있는 말이다. 그러니까 강조 구문은 추가로 들어간 구문이기 때문에 얘를 뺄 줄 알면 끝. 어디까지나 강조하고 있으니까 얘가 강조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뒤에 나오는 문장이 있으면 그걸로 해석하면 됩니다. 바로 뭐 시기가 혹은 바로 뭐에서 뭐가 어찌한다 하면 돼요. 뭐 강조 구문의 핵심일 테죠. 자, 그래서 이제 신경 써서 읽어 나가도록 해야겠다. 본문. It is in that context. 그러한 맥락에서. 근데 강조되고 있는 게 뭐 딱히 중요한 말이 아니에요. 그냥 그러한 맥락에서 the idea of the self 또 힘 쑥 빠지죠. 또 같은 말. 도대체 달라진 게 뭐가 있답니까? 없죠? 뭐 그래도 읽어봐요. The idea of the self. As는 필요 없을 수도 있어. 그냥 이렇게 꺾음 가로를 해놓은 겁니다. 있어도 없어도 별 상관없다. 왜냐? 뭐 로서 하는 일종의 전치사 개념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것인데 뒤에 both A and B의 구문에 걸리면서 made, explored 하고 뒤에 명사가 없으니까 PP입니다. PP. 분사라는 거죠. 어차피 이 말이 수식어구로서 이렇게 설명하는 말이 될 텐데 as가 굳이 뭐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지우고 봐도 전혀 문법적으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as를 꺾음가로 시켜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지고 탐구된 건데 with words로 말로. 그게 뭐예요? 말로 만들어지고 연구가 된 자기에 대한 생각. 뭐 일기 적은 내용이죠. 뭐 다시 얘기하면 자기 생각을 표현한 일기가 emerge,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아, 결국 읽어보니 그냥 일기 썼다. 그것도 뭐 자신에 대한 일기를 썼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었던 거예요. 뭐 밑줄 친 부분도 그런 의미를 나타내는 걸 수도 있어요. Diaries were personal and private. One would write for oneself. 당연한 얘기죠. 일기는 personal하고 private 했다. 뭐 지극히 개인적인 게 일기죠. 부연 설명입니다. 땡땡. One would write for oneself. 사람은 쓰곤 했죠. 자신에 대해서 쓰곤 했습니다. Or 그렇지 않으면 <gasps> 우와, 중요한 내용 나왔어요. 포인트입니다. 갑시다. Or. 우와, 중요한 내용이래요. 이게 뭐, 선생님, A or B, A 또는 B잖아요. 네, 그런 or가 있긴 합니다만은 A or B라는 것은 A 또는 B 해서 어느 쪽을 선택해도 상관없는 경우도 있겠죠. 하지만 만약에 이 A 쪽에 명령문의 형태가 있었다면 뭐뭐 해라. 그 다음에 나오는 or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요? 이 or는 그렇지 않으면입니다. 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뭐 한다. 잘 알고 있죠? 근데 사실은 명령문뿐만 아니라 일반 문장에서도 이 or가 바로 이와 같은 기능을 하는 겁니다. 앞에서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한 뭐 강력한 내용들이 있었다고 해도 그게 아니면 이거. 단순한 옵션의 선택이 아니라 이쪽의 핵심이 더 중요해지는 얘기를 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너 그거 먹지 않으면 건강하지 못해. 너 그거 먹지 않으면 절대 건강해질 수 없어. 이런 얘기 한다 생각해 보세요. 핵심은 건강해질 수 없다라는 거죠. 먹지 않으면 또 중요한 정보겠으나 먹지 않으면 벌어지는 일은 건강해지지 못한다 라는 얘기를 중심으로 삼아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or는 그렇지 않으면 하면서 대비되는 내용을 얘기할 수 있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or 놓치지 마세요. 생각보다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다. 우리가 지금 이 글을 쭉 읽으면서 이해받듯이 앞에는 매 똑같은 얘기예요. 일기는 자기에 대한 일을 쓴 것이다. 뭐 약간 뭐 주체적으로 뭐 어쨌거나 그래도 personal하고 private 했다. 뭐 이 얘기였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or 봅시다. In Habermas formulation. Habermas 대문자니까 뭔가 고유명사니까 지명이나 사람 이름 이런 게 되겠죠. 선생님도 하버마스가 뭐야 하고 봤는데 찾아보니 위르겐 하버마스래요. 하버마스라는데 얘가 누군지 뭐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까? 뭐 밑에 뭐 설명이라도 좀 붙여주든지 뭐 모든 걸 다 알아야 된다라는 이런 이상한 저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어요. 이런 문제를 내는 사람 중에는. 아무튼 뭐 철학자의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위에서 뭐 약간 철학적으로 얘기했잖아요. 뭐 reason and critique 뭐 이렇게 나오면서 아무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버마스의 formulation, formula 하면 공식 뭐 이런 거 알죠? 그래서 formulation 하면 공식화하다, 뭔가를 정리했다 라는 얘기는 글로서 명확하게 표시를 했다. 그래서 이제 formulation은 뭐 표현, 뭐 설명, 문구 뭐 이렇게도 이해도 좋습니다. 하버마스의 말에 의하면 뭐 그런 얘기예요. 하버마스의 말에서 one would make oneself, 결국 이 밑줄 문장까지 왔네요. make oneself public, 목적어인 명사 다음에 형용사니까 public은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자, 딱 보세요. 말이 확 바뀌어 버렸잖아요. 어떻게? 방금 personal and private 하다라는 이 말에서 어떻게 public 이라는 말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포인트 쪽에. 자, 어떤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18세기, 19세기에 이르러서 계속 했던 게 있습니다. 바로 일기장에다가 뭐 하면서 이제 어떤 내용을 쓴 거예요. 자기 나름의 다이어리를 썼습니다. 그리고 이게 18, 19세기 정도에 와서는 centerpiece, 중심이 됐대요. Subjectivity를 construct 하거나 render 하거나 formation 하거나 결국 이 부분이 subject에 관련한 부분 행위라고 볼 수가 있고 이것은 드러난 대로 personal하고 private한 행위였어요. 근데 이게 하버마스라는 이 사람의 말을 빌리자면은 이게 아니라 이 다이어리라는 이 행위는 public한 행위가 됐어요. 분명히 이 두 개가 대비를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Personal하고 private한 거하고 public하고 완전히 대비를 이루잖아요. 말 그대로 사적이냐 공적이냐의 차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직 채우지 않은 이 부분은 당연히 subject에 대비되는 개념 object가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만약에 빈칸 추론 문제로 됐다 해도 본문에 그 다음에 보면은 an object, 요게 핵심 내용으로 빈칸 문제로 추론으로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학교 시험에서 변형을 시켜서 빈칸으로 내면 만만치 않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내신에서 수능 기출 문제 출제 범위 안에 넣으면 이 부분 꼭 챙기세요. 만약에 이 지문이 나온다면 이거 나올 확률이 100%입니다. 선생님이 장담하건대 혹시 자신의 학교 문제에서 이거 문제로 나오면 선생님한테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자랑하게. <laughs> 그렇습니다. 계속 읽어보죠. 자신에 대한 public을 만드는 것이 될 거라는 것이죠. 자, 이제 사적인 건 끝났어요. 우리가 힘들게 읽었지만 그 이전 거는 전부 다 같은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문장이 결국 핵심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하면서 by making, 만들므로써, self를 public하게 만들므로써 in private sphere에, 개인적 영역에, private 영역에서 바로 일기장입니다. 그죠? 예전에 18, 19세기까지는 다 이랬고 시간이 어느 정도 over time에서도 다 이랬어요. 근데 이 하버마스라는 놈만, 놈만 하면 안 되나? 뭐 아무튼 그 사람만 이렇게 public한 그런 상태로 만들고 그렇게 함으로써 the self가 also 또한 하고 추가 정보가 이제 사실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이런 게 막 있었다 라떼 막 이야기 뭐하고 거 다 쓰잘데기 없고 이 사람 뭔가 이렇게 말한 게 굉장히 중요한 정보로 지금 추가 정보로 마지막에 이제 하나 떡 있는데 사실은 이 뒤에 뭔가 내용이 더 있었겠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public한 상태로 만든 건지, 그죠? 또한 뭐가 되었다 하죠. 처음에 이제 centerpiece가 되었다. 그 다음에 central media가 되었다. 뭐 이렇게 있었는데 또한 뭐가 되었다 하고 추가 정보 나오면서 끝났습니다. 바로 object가 되었다잖아요. For self-inspection과 self-critique입니다. 자신에 대한 어떤 inspection, 조사 연구, inspection은 앞에서의 뭐 insight 비슷한 거죠. 그리고 뭐 critic은 앞에서 계속 나왔던 거고, 자기 비판, 자기 평가, 뭐 자기 점검, 뭐 이런 것들을 위한 object가 되었어요. 앞에서는 그런 것들이 다 subject한 건데 밑에는 object라고 나와 있습니다. 됐잖아요. 그래서 밑에 그림 다시 한번 personal, privacy, public이니까 앞에서 실컷 얘기했던 subject에 반대되는 개념인 object가 분명히 나와야 한다. 그래서 만약에 빈칸 추론으로 이걸 내더라도 여기에 an object가 들어가야 한다. 빈칸 추론 문제를 내기 딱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public하게 만든다는 얘기는 object하게 만든 것이 되었다는 얘기고, 결국 일기 쓰기가 이게 됐다가 이제 핵심 중심 내용이기도 하고 이제 의미는 바로 1번이 그래서 답이 되는 거죠. Use writing. Writing은 바로 구체적으로 하면 다이어리 쓰기죠. 다이어리 쓰는 것이 이제 the means, 수단입니다. mean이 이렇게 명사로 쓰이면서 s가 붙은 것을 수단, 방법, 도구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뭐의 도구가 되냐니까 reflecting on oneself. reflect 하는 게 뭐예요? 숙고하는 거고 되돌아보는 거고 바로 inspection 하는 거고 critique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그냥 주관적인 의견이 아니라 객관적인 형태로 본다는 거죠. 자신에 대한 reflecting의 수단이 되는 겁니다. 공들여 시간을 많이 허비했다는 점에서 약간 주옥 같은 느낌이 있었지만은 뭐 그래도 나름 괜찮았다 볼 수 있는 지문이었습니다. Bye!